오늘은 3월 4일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에 당신의 죽음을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예언하십니다. 한번 말씀을 볼게요. 31절. 예수께서 12 제자들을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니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예수님이 이제 닥치는 주님의 수난과 고난에 대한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제자들을 안심시키는 말이 아니라 그 반대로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이제 희롱당할 거야, 수치를 당할 거야, 나는 고통을 당할 거야, 그리고 결국은 죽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곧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여 이 구원을 이룰 것이니라 라고 주님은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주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31절을 보게 되면 중간쯤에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니라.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것이 이제 응할 거야 이 말이에요. 선지자들을 통해 기록된 게 무엇이냐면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즉 구약 성경에 이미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했고 인자가 올 것을 예언했으며 그 인자가 희롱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며 수치를 당할 것, 수난을 당할 것을 예언했으며 부활할 것도 예언되어 있고 이제 내가 그 예언대로 그대로 이의 모든 것들이 응하게 될 거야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이 어떻게 된 것이냐면 갑자기 우연찮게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해서 갑자기 부활했네? 이런 기적이 있어? 라고 해서 우리가 믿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구원의 플랜을 짠 거예요. 그리고 그 플랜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주입시키고 가르쳐주고 준비하라 준비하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되어 있는 구약 성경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약에 넘어오면서 예수님이 결국은 그 일들을 다 이루신 것이다. 즉 구원이라는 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며 말씀이 응한 말씀대로 이루어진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진 이 구원이라는 건 너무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요 은혜라.
이 사실을 늘 인지하고 인식하며 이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이 또한 주님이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희생했는가, 나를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희생했는가를 되돌아보며 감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35절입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 있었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말이냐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자, 예루살렘 성전 앞으로 지나가는데 맹인이 있어요. 그 맹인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고 시끄러운 걸 듣고 지나가는 사람들께 아무에게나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일이요? 그때 그 지나가는 군중 중에 누군가가 대답해 줬겠죠? 예수님이 지나가십니다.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이 맹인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이건 기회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지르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들을 때까지 소리 질러. 목에 피날 때까지 소리 질러요. 목이 쉴 때까지 소리 질러. 그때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군중들이 수근수근거리며 주님을 따라가는데 그 소리 가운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는 목소리가 주님께 들릴 정도면 이 사람이 얼마나 소리 질렀겠느냐 이거죠. 계속해서 끊임없이 목이 쉬어라, 목이 터져라. 그때 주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셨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까? 이 맹인의 소원은 뭐예요? 눈을 뜨는 거죠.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는데 마음의 소원이 이만큼 있는데 기도는 요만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라고 마음 먹으면서 내 마음의 소원은 중요한 문제는 이렇게 많은데 기도는 5분 조금 하고 그만두고 3분 조금 하고 그만두고 길어봤자 10분 하고 그만두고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이 사람처럼 그 군중들 가운데 내 목소리가 들릴 정도로 소리를 질러야죠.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질러야죠. 주님이 들을 때까지 소리 질러야죠. 이게 뭡니까? 끈질김, 간절함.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기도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끈질기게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주님께 들릴 때까지 소리 지르며 기도하세요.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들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역사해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맹인의 소리를 들었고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40절부터 볼게요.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나는 이제 수난을 당할 것이며 죽을 것이며 3일 만에 부활할 거야 라고 중대한 사명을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그 장엄한 발걸음 가운데 아주 중요한 플랜이 있고 중요한 구원을 완수하는 그 시간 가운데 이 맹인의 소리를 들으신 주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셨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시고 그를 바라보셨다라는 거예요. 자, 주님의 이 놀라운 길을 멈추게 할 정도의 기도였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다정한 목소리로 그에게 묻죠. 내가 너한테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그때 그 맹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 사람이 보기를 원하면 누구를 찾아가야 돼요? 의사를 찾아가야 돼요. 약을 먹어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은 주님께, 예수님께 소리 질렀어요. 왜? 믿음이 있는 거야. 어떤 믿음? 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뭐라고 아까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요. 즉 메시아라고 그는 이미 믿고 있는 거야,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단자라고 여겼지만 이 맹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한 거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한 거예요. 믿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주님께서 물어보았을 때 한채 망설임 없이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나를 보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요, 이 맹인의 믿음을 볼 수 있어요. 믿음이 없는 자는 주님께서 갑자기 야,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라고 물었을 때 쉽게 대답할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앞에 주님이 딱 등장하셨어요. 내가 너한테 뭘 해주길 원하니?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여러분? 갑자기 대답하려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나겠지만 뭐라고 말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은요, 믿음이 있었어요. 끊임없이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주님께서 묻자마자 망설임 없이 나 보기 원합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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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의 고백이 탁 터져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의 기회는 늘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는 그 현장에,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그 현장에, 그 시간에 다 은혜의 현장이요, 은혜의 시간이요, 기회야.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면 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 기회를 잡아서 기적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42절부터 볼게요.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예수님은 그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그가 믿음이 있었다는 걸 아셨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가 눈을 떴어. 그가 눈을 뜨고 보게 되니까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는 그 무리 가운데 섞여서 같이 예수님을 따라요. 그 모습을 본 무리들도 놀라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자, 여러분, 기적의 출발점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기적의 출발점은 믿음이요. 믿음으로 그 기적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물어봤을 때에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주여, 당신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어요. 그때 기적이 벌어졌고 그 기적이 벌어짐과 동시에 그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찬양했다. 이게 원리입니다. 믿음, 기적, 감사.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시작되는 모든 것 가운데 기적도 있을 것이며 그 기적을 통하여 감사와 찬양이 계속 확고히 견고하게 여러분들의 신앙을 붙잡아 줄 겁니다. 오늘도 믿음을 갖고 나가세요. 맹인도 뜨게 하신 하나님, 맹인의 눈도 뜨게 하신 예수님, 당신의 소원 이루어 주실 거예요. 혹시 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계십니까? 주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확고히 믿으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세요. 이 맹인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고 소리 지르며 기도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기적이 나타날 것이며 그 기적을 체험한 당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또 예배하며 주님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능력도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